샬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영아부 김미영 전도사님이에요. 오늘 하루 어땠나요? 기쁘고 즐거웠나요? 아니면 슬프거나 화가 났나요? 잠자기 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마음의 기쁨을 누리는 시간들이 되길 바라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이 하신 일, 사순절 영유아 유치부 바이블 베드타임 스토리를 시작할게요. 27번째 이야기, 포도나무와 가지. 전도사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줄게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5절 말씀. 아멘. 들포도나무는 쓸모가 없어요. 참 포도나무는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요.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는 가지는 말라버리고 열매가 열리지 못해요. 예수님은 좋은 포도나무와 같아요. 우리는 좋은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해요. 예수님과 멀어지면 잘 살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포도나무를 기르시는 농부세요. 농부는 열매가 풍성한 포도나무를 기뻐해요. 하나님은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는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세요.
우리는 예수님과 꼭 함께 있어야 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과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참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께 꼭 붙어서 열매 맺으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의 예수님 이야기 어땠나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면서 평안하고 깊은 잠속으로 들어갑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자녀, 영유아유치부 Good night. 내일 만나요.